これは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です. 이것은 나의 샤프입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뭐뭐의 해당되는 の라는 조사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우리 단어를 볼까요? 우선 첫 번째 문장에서 살펴볼 단어는 名前, 名前. 자, 이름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나의 이름은 할 때는 私の名前は,私の名前は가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사토라는 거는 실제 일본분 성함이에요. 그래서 사토라는 제법 일본 분들 중에서 많은 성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서는 우리 名前라는 요 단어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단어에서는 우리 샤프란 단어가 있어요. 우선 한번 따라해 볼까요? シャープペンシル, シャープペンシル 해서 끊어서 읽어볼게요. 샤프, 샤프. 그 다음에 pencil은 일본어로 ペンシル, ペンシル 해서 シャープペンシル, シャープペンシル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우리 전에 나왔던 단어인데요. コップ, コップ가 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에서 우리 요시다상 또 사토상の会話, 요시다 씨랑 사토 씨의 대화체인데요. 요 문장에서는 우리 단어 하나, 딱 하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우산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傘, 傘가 되겠습니다. 자, 傘는 우산이란 뜻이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첫 번째 문장부터 뭐뭐의에 해당되는 우리 の 한번 문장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私の名前は佐藤です。私の名前は佐藤です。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これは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です。これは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です. 세 번째 문장 볼까요? あのコップは吉田さんのコップです。あのコップは吉田さんのコップです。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시다상 또 사토상の会話. 요시다 씨랑 사토 씨의 대화체가 있죠? 먼저 우리 요시다상이 これはイさんの傘ですか?これはイさんの傘ですか? 그랬더니 사토상이 はい、イさんの傘です。はい、イさんの傘です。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私の名前は佐藤です. 자, 이 문장은 나의 이름은 사토입니다가 되겠죠. 그래서 나의 이름은 私の名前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これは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です. 자, 우리 これそれあれどれ 지난 시간에 했죠. 그래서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이라서 이것은 저의 샤프입니다. これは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です. 자, 이어서 우리 세 번째 볼까요? あのコップは吉田さんのコップです。あのコップは吉田さんのコップです. 자, 우리 このそのあのどの 지난 시간에 했죠. 혹시 헷갈리시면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시고요. 자, 저 컵은 요시다 씨의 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시다상 또 사토상 우리 대화체 보겠습니다. これはイさんの傘ですか?これはイさんの傘ですか? 그랬더니 はい、イさんの傘です。はい、イさんの傘です. 라고 했습니다. 자, これは 이것은 이씨의 우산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はい, 네, 이씨의 우산입니다. 라고 답을 했네요. 자, 우리 이번 과에서는 뭐뭐의에 해당되는 の라고 했죠. 그래서, 그래서 나의 이름 私の名前, 나의 샤프 私のシャープペンシル, 요시다 씨의 컵, 요시다상のコップ, 이씨의 우산, 이상の傘. 그래서 전부 다 명사 명사 사이에 우리 의에 해당되는 の, の의 쓰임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